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역대하 20장 20절에서 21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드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그림은 전쟁터에 나아가는 군대들 앞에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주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잘 순종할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과 결혼관계로 맺어진 것과 가까이 교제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큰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것이라는 무거운 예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은 여호사밧 왕의 생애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 마온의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략해서 예루살렘과 가까운 엔게디까지 쳐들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호사밧 왕은 비록 자신의 잘못 때문에 이런 큰 일이 생겼지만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겸손하게 간절하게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의 겸손한 태도를 보시고 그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를 징계하려고 하셨지만 뜻을 돌이키셔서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남유다가 승리하도록 인도하시겠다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압 연합군의 군대가 쳐들어왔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십니다. 별다른 전략이나 준비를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들을 맞이하러 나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에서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싸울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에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선지자가 전하는 그 말씀에 잘 순종합니다. 20절의 말씀에 보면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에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여호사밧 왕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한 말을 보십시오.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고 강력하게 권고하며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호사밧 왕의 모습은 확실히 아버지 아사 왕의 모습과 정반대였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신뢰했고 선지자들이 대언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신뢰하고 잘 따랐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그렇게 잘 따르라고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잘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에게 어떤 특별한 승리의 전략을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승리를 위하여 어떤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으니 그냥 연합군을 맞이하러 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고 순종하기도 힘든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신뢰하면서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21절 말씀에 보니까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여호사밧 왕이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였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찬송하면서 군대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행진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전쟁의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이미 승리를 이룬 사람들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분위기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이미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라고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잘 순종하고 따를 때 어떤 결과가 주어지겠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잘 순종할 때 큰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22절과 23절의 말씀에 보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노래하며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연합군 사이에 분쟁이 생기게 하시고 서로 자중지란으로 멸망을 당하게 만드십니다. 먼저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이 세일산 주민들, 즉 마온의 군대를 쳐서 멸망을 시키고 나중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이 서로 공격하며 쳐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잘 순종하게 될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큰 승리를 경험하도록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잘 순종할 때 큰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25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연합군이 서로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서로 분열이 되어 싸우다가 결국에는 다 죽게 됩니다. 그러자 여호사밧과 남유다 백성들은 이 전쟁에서 하나도 한 것 없이 큰 승리를 이루고 전리품을 거두게 되었는데 그 전리품이 너무 많아서 재물과 의복과 보물을 수집하는데 너무 많아서 사흘 동안 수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잘 따르자 하나님께서 물질적으로 크게 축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해가 잘 안 갈지라도 믿음으로 잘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큰 승리를 주시고 큰 축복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호사밧의 경우를 꼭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믿음으로 잘 순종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큰 승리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저희들이 잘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그래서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처럼 큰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또 우리 생업들을 지켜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귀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깊은 묵상과 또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